살며 살아가는 행복, 눈을 뜨는 것도 숨이 벅찬 것도 고된 하루가 있다는 행복을 나는 왜 몰랐을까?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직 모르는 게 많아. 내세울 것 없는 실수투성이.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그냥 즐기는 거야. 워우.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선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지쳐 걸어갈 수 있고 아이 눈을 보며 웃을 수 있고 조금 늦어져도 상관없잖아. 그냥 즐기는 거야. 워우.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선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길을 찾아 내 꿈을 찾아서 나의 길을 가면 언젠가 꿈이 나를 기다리겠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선 모두 다 같은.
무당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닌데 어찌 보면은 우리 삶이 어찌 보면은 정말 행복한 삶이라고 나는 생각해. 너희들이 이제 신의 길로 들어서서 어렵고 힘든 것들, 배워야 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 너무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배워나가면서 그 속에서 그 뜻을 알았으면 좋겠고, 한번 돌아보면 나도 신엄마가 있었으면, 신아버지가 있었으면 좀 더 더 많이, 더 높은 곳을 올라갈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도 했지만, 너희들을 보면서 이제 하나하나 배워나가고 하나하나 성장해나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아, 이 안에 정말 신의 기뜸이 있었고 신의 계획이 있었구나라는 걸 생각하게 됐어. 나는 지금부터 초심이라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계획을 다시 잡고 있거든. 너희들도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처음부터 배우는 마음으로 다가왔으면 좋겠어. 신은 멀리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바로 옆에 있고 내 안에 있다라고 나는 믿고 있거든. 그러니까 너희들도 신은 멀리 있는 곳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있고 너희들 가슴 속에 있다라는 것만 믿고 따라오면 정말 제대로 된 무당으로서 그냥 한 지역만이 아니라 전국 방방곡곡 또는 세계 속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무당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나도 열심히 할 거고, 우리 같이 손잡고 열심히 한번 해보자.
Dreams come true.